Here we go! 아니, 저 어제 새벽에 한 판 하고 잤거든요, 롤토체스. 아, 근데 나 나름 진짜 세다고 생각했는데 1등은 진짜 개사기 쳐가지고 존나 세가지고 그냥 일방적으로 쳐맞고 졌어요. 나 진짜 센 덱이었는데. 근데 나 요새 약간 롤토체스 권태기인가 봐. 1등을 못하겠어. 아니, 순망도 못하겠어, 그냥. 어떡해? 어! 용암 캐러멜? 얘 템 뭐 줘야 되지? 기억이 안 나네? 럼펌펌 템 뭐 주더라? 선봉대.
얘들은 정말 마법을 뚝뚝 흘리고 다니잖아.
피바 복원 데캡이었나? 아니, 이거 짜증나게 하네. 근데 이온 먹어서 얘 주면 안 되잖아. 내 이온 어디 갔어? 그러면, 나 팔아. 10원 이자 보면서 가자. 오! 오!
내가 바로 착한 강아지지.
대박 사건. 이렇게 가자, 일단. 이거 선봉대를 앞에다 가득가득 채워야 되는 거죠? 그냥 일단 다 줘. 헉? 녹여! 그렇지. 달콤술당 힘을 잡는 게 중요하다고요? 감사합니다. 20원 이자 보고 싶은데 얘를 버려야 되나? 얘를 버릴까? 아, 근데 이기고 얘가 딜 나름 잘 넣는데 그냥 이거 두 개 버려야겠다. Good.
네, 그나마 맞아요.
아, 내가 먹고 싶은 아, 얘 럼블 이성이야! 아, 연승 깨졌다. 아, 씨발, 내가 럼뻔뻔인데 왜 이 새끼가 이성 붙냐고! 어! 헉! 아니, 잘 떴는데, 나? 일단 붙이고. 다선봉 쏘고. 응? 중앙에서. 그냥 실버 티켓 먹을까? 중심 잡기 이거 좋아요? 중잡 럼블? 근데 중심이 정확히 아, 여기야! 오케이. 그러니까 럼블 여기다 넣으면 안 되긴 하는데 사실. 폭파단이요? 없어요. 못 샀어. 다음 턴에 넣어볼게요. 아, 근데 먹기 힘들 것 같은데 그 템. 제발. 아, 일로와, 일로와. 아, 맛있다. <laughs> 그러니까 이걸 왜 안 먹지? 괜찮아, 여기서. 오! 오! 50원 됐어. 와우.
마법이 흐르면 강해지는 법.
<laughs> 갈리오는 왜 이렇게 잘 무대 줘야겠는데? <laughs> 알았다고! 아, 나도 안다고! 갈리오 원나서면 삼성인 거! 어? 아, 잠깐만. 보호술사 하나 내리고 폭파단 하나 더 넣을까?
괜찮지 않나? 난 좀 반대라고요? 그럼 초월 먹을까요?
감히 누구한테 난쟁이라고 그러는 거냐? 나랑 한번 붙어볼 사람?
거의 다 왔어. 아! 한 마리만 더 찾고 싶어가지고. 헉, 얘 나서스 벌써 이성이야. 와. 그치? 나서스 이성인데 어떻게 이김. 개사기 쳤네.
나보다 더 잘 쏠 수 있을 것 같아요.
걱정하지 마! 내가 잡았어! 나랑 한번 붙어볼 사람?
휴. 휴. 살았다. 됐어. 난 이제 한숨 돌렸어요. 어.
마법처럼.
아! 보호술사 옮겼어야 됐는데. 깜빡했네. 저 미안, 죄송한데 저 지금 다이아 2, 아, 다이아래. 에메랄드 2여서 멀었어요. 오! 와! 음. 구렙 가고 싶다. 근데 구렙은 욕심인가? 근데 구렙 1등 하려면 내가 보기엔 구렙 가야 돼. 제라스가 나은 것 같아요? 그런가?
맛있어.
이러면 제라스가 더 나을 것 같은데요? 야.
아니, 줬어. <laughs> 아니, 근데 제라스 어차피 템을 줘도 그거 마나템 없으면은 앞라인 먼저 주다가 앞라인이 단단한 게 낫지 않아? 아닌가? 근데 이게 더 나을 것 같아. 이거 템 때문에. 아, 증강. 마나템이 없어서 줄 게 없는데? 나 근데 배치 못 바꾸는데? 이거? 럼블? 아, 중첩 빼! <laughs> 아니, 나 배치 못 바꿔. 이거 중첩이었어. 어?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? 이렇게 쓰면? 어, 아니네. 럼블 죽었어. 아니, 근데 제라스한테 내셔 줘도 아니다, 그랬을까? 아쉽네.
양자택일 극단적이야. 넌 너무 긴장하지 마라. 점괘가 맞을 때도 있지만 틀릴 때도 있다는 걸. 냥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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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냥냥.